11월 10일 화요일 WINTV 뉴스 업데이트입니다. 윌리엄 바 미 법무장관은 지난 9일 연방검사들에게 이번 대선에서 선거 부정에 대한 실질적인 혐의가 있다면 추적할 수 있게 하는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바 장관은 부서 인사들에게 적절한 주의를 기울이고 공정성, 중립성, 비당파성을 유지하라고 주문했습니다. 이미 미 대선은 끝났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후보에게 유리하게 투표 집계를 하려는 민주당의 광범위한 선거 부정 행위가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바이든 후보는 부적절하게 개표되거나 결과를 바꿀 만한 증거는 없다면서 투표기계 고장이나 분실 등의 경미한 사안들이 있었지만 선거는 잘 진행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어쨌든 각 주는 12월 8일까지 재검표와 그 결과에 대한 법적 문제를 포함한 선거 분쟁을 해결해야 합니다. 선거인단 구성원들은 12월 14일 회의를 열어 최종 결과를 결정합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지난 9일 시카고 근교와 남부 일리노이 대부분 지역에서 10명의 집회를 금지할 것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듀페이지 카운티와 남부 일리노이 19개 카운티에 내일 11일부터 실외 식당과 바의 테이블당 인원을 6명으로 제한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프리츠커는 브리핑에서 주의 특정 지역의 상황이 상당히 악화됐으며 만약 현재의 상태가 계속된다면 우리는 아무도 원하지 않는 주 전체의 규제 조치를 더 강력하게 시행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프리츠커는 지난 3월 21일부터 5월 29일까지 가장 과감한 조치로서 자택 거주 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또한 일리노이 지역 식당과 기업들은 앞으로 생길 수 있는 더 엄격한 규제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리노이 페이스북 사용자들을 위한 $400 집단 소송 합의금 신청이 11월 23일까지로 마감됩니다. 이 소송은 페이스북이 일리노이 사용자들의 생체인식 데이터를 적절한 동의 없이 수집하고 관리한 것을 두고 제기됐습니다. 6억 5천만 달러의 합의금 중 일부로서 신청인은 $200에서 $400 사이 지급받게 됩니다. 대상은 2011년 6월 7일 이후 페이스북에 자신의 얼굴 사진을 저장한 사용자들입니다. 신청 자격이 되려면 적어도 183일, 약 6개월 동안 일리노이 주에 거주한 자여야 하며 청구 신청은 페이스북 BIPA classaction.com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리노이주 마리화나 판매가 10월 매출 1억 달러를 돌파하였다고 일리노이주 재무관리 규제부서에서 지난 9일 발표하였습니다. 합법적인 대마초 판매 시작으로 올해 초부터 10월까지 판매액은 총 5억 달러 이상입니다. 지난달 10월에는 레크리에이션용 마리화나 판매액이 7,500만 달러로 전월에 비해 800만 달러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의료용 마리화나의 판매량 역시 증가하여 총 3,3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마리화나 판매는 전국 11개 주와 워싱턴 DC에서 합법적이며 또 다른 4개 주는 화요일 선거에서 레크리에이션용 마리화나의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또한 일리노이는 시카고 교외 6개 지역이 마리화나 조제를 허용함으로써 현재 판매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버브 지역 고등학교들이 교실 수업과 원격 온라인 수업을 놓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윌멧에 위치한 뉴트리얼 고등학교는 위네카 캠퍼스에서 학생들에게 코로나 검사를 실시한 후 10일 화요일 아침 부분적인 교실 수업에 복귀했습니다. 그러나 교원 노조는 교실 학습을 재개하는 것을 위험하다고 하며 100% 온라인 학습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500여 명의 학부모 모임 소속의 테드 다브로스키 학생들이 교실 수업과 온라인 수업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가 아닌 학교로 돌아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들이 화면 앞에 오래 앉아있는 온라인 학습은 정신건강에 해롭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남서쪽 교회에 약 600명의 학생들이 출석하는 링컨웨이 학구는 어제 9일 월요일부터 약 600명의 학생들이 격리 조치되고 목요일부터 원격 온라인 학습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링컨웨이 이스트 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콜린 로스코는 학생들이 집에서 컴퓨터 앞에 앉아 충분한 학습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링컨웨이 학구는 빨리 교실 학습과 온라인 학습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프로그램으로 돌아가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11월 10일 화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누적 확진 1,052만 598명, 신규 확진 5만 9,903명, 누적 사망 24만 5,471명, 신규 사망자 수는 1,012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658만 4,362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51만 1,183명, 신규 확진 12,623명, 누적 사망 10,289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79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주별 코로나19 현황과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